예, 사 다시 삼.
예. 이번엔 또 뭡니까?
어우, 컨테이너 벨트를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도?
음, 준비됐나요? 우리가 타는 거 아니야?
아, 어, 맞아.
기다려봐.
우리가 타야 돼. 잠깐만.
일단 빵, 고기, 일단 필요한 거를 먼저 하자. 고기는 어디서 해야 돼?
아니야.
아, 저쪽이다.
그,
저 갈게요.
네, 갔어요. 아, 치즈도 가야 되네요.
네, 갑니다. 저 고기 가져왔어요. 아! 에?
그 어디 가세요, 선생님?
빠졌어. 조심해, 샬비. 거기 빠진다. 어, 고기, 고기. 미안, 제가 빠져서.
치즈.
아,
고기 구우셔야 돼요, 그리고.
아, 그래? 어, 일단은 썰어야 되잖아.
어,
이거 저거구나. 아! 돌아가네.
썰어서 구워야 돼.
방향 돌아가요. 그리고 이거 잘못하면 떨어진다, 여기.
어. 아, 방향이 바뀌는구나, 계속 이거.
어, 나 그래서 지금 잠깐 당황했어. 너무 서둘러서 오는 것보다 서두르지 않는 게 나을 것 같다.
아, 언니 거기 그냥 계속 있어?
어, 네. 나 이 옆에다가 둘 테니까 싱크 옆에. 그건 샬비가 가져가면 돼요.
어어어. 일로 줘.
음흠. 네, 일로요.
아, 일로 주세요.
네. 나 주, 아, 놓을 수 있어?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일로, 일로 줘.
어, 놓고. 근데 이 후라이팬을 가져갈 수가 없어.
잠깐만.
오케이.
어, 가져가.
네. 그 다음에 다시. 아, 돌아갔다. 후라이팬 주세요. 네, 다시 돌려놓고.
잠깐만. 얘 있고.
저 다시 뭐 가져가야 되죠?
잠깐만.
네, 빵, 상추, 양상추.
어, 아, 양상추.
저 양상추 썰러 갈게요.
네네네. 저 치즈 썰어야 되고요.
접시도 있네요. 이거 썰고, 나 접시 먼저 가져가야겠다.
아, 접시 가져가죠.
이거 귀찮네, 이것도. 접시 씻습니다.
치즈, 고기.
접시 여기다가 다 놔두고. 오케이.
아우, 돌아가요.
또 반대. 내가 뭐 가져가야 돼? 양상추 아까 저기다 놔, 놔둔 상태지. 아, 떨어져, 어, 떨어진 줄 알았네.
어,
지금 이렇게 불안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위험한 데다가 만들지 말라고요.
그러니까 주방을 왜 이딴 데다 만들어.
어, 치즈 들어간대지?
이상한 양반들이야.
그다음 고기네.
아, 네.
네, 고기 얹어놓고 내가 글로 가야겠다.
어, 잠깐만. 어, 아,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어, 샬비가 움직이는 게, 아! 나 먼저 와버렸어.
아, 고기 가져가요. 고기 가져.
못 지나가요.
잠깐만. 제가 갈게요.
네.
제가 저거 완성해서 보내겠습니다.
네, 고기랑 치즈. 돌아가는 거 참 그러네요.
어, 손님 좀만요.
어래? 아, 또 돌아갔어. 젠장 가는 중에 멈추지 말라고 고기랑 같이 떨어졌지. 아, 이거 좀 위험한데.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 얘도. 예, 샬비 그쪽에도 저기 있는데 왜 굳이 그쪽까지 왔어?
어? 뭐가?
저쪽에, 어, 뭐냐. 어? 이거, 이거, 도마, 도마.
뭐가 있어?
아! 나 이거 자꾸 왜 이렇게 떨어지니?
아, 샬비는 잘만 간다. 어, 거기, 거기, 거기 도마 얘기였어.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자꾸 떨어져?
아니, 고기 해와야 돼.
근데 고기, 아, 에, 고기 일단 넣었는데 접시도 없어서 일단 가지고 가요. 얘도 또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다.
아, 반대쪽이네.
일단 뭔지 모르겠죠. 양상추는 가져가야지. 아, 떨어져.
고기 구우러 가요.
양상추예요. 근데 뭔지 양상추가 여기 안 들어가는구나.
아, 양상추 있어, 언니.
네, 놔둘게요. 고기.
아!
거봐.
내 치즈 안녕.
<laughs>
<laughs> 치즈 안녕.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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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고기 됐어요.
아, 아, 안 닿아요, 안 닿아요.
가실 수 있어요. 가실 수, 아, 반대, 반대. 아, 불나요, 이거, 이거 위험해요.
<laughs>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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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났어요. 젠장.
<laughs>
어렵다.
이건 글렀어.
네, 글렀네요.
아, 이게 그 안 되겠어. 마음이 급하니까 안 돼.
어. 나 너무 떨어지는 확률이 너무 많고요.
다시.
<laughs> 응?
그 언니 커브가 되는 데서 방향키를 누르지 마.
응.
쟤 자동으로 움직이거든.
아, 그런 거야?
어, 일자로 가는 데만 살짝 눌러주고
응. 알았어, 꺾어.
아니면 그 방향키 누, 어, 꺾을 땐 알아서 가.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어, 가운데 잘 서 있기만 하면 돼. 자, 일단
아, 너 일단 나 어, 고기 갈 거야? 나 고기 갈라 그랬더니.
어, 아니야.
일단 그럼 빵을 두고요. 빵은 다 세팅을 해두겠습니다. 빵 세팅해두고 고기 치즈지.
네.
치즈가 두 번 들어가니까 난 치즈를 썰러 갈게요. 아, 그렇구나.
네.
네, 치즈. 아! 미안.
어우, 저한테 버리시면 안 돼요.
던져버렸다. 깜짝 놀래. 잘못 눌렀어요. 저 지나가요.
네, 가세요. 가세요. 아, 가시라니까.
아, 무섭다고요. 안 떨어지게 <laughs> 조심하고 있어요. 네, 치즈 넣고.
어, 고기 가져가죠.
고기 잠깐만. 고기를 치즈하고 넣으면 되지? 그 다음에 이거 나가면 돼? 아, 너 아니고요. 너 아니야.
빠졌다.
아, 예, 나가면 돼.
큰일 났다.
그 다음 치즈.
아, 고기 큰일 났다.
고기 잠깐만. 고기, 어, 갈 수 있어? 소화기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우, 됐어, 됐어. 아니야, 됐어.
어, 살았어.
했어, 했어.
치즈. 치즈랑 고기, 양상추.
고기.
바뀌었어요, 컨테이너.
네.
네, 양상추요. 가져갈게요. 그 다음에 고기.
네.
고기만 있으면 돼.
어, 네, 고기 여기 있고요.
오케이, 오케이, 고기. 고기. 고기 나가요. 그다음, 다음도 고기고요. 접시가 없네요. 접시 가지고 올게요.
네.
네, 먼저 저 접시를 씻을게요.
<coughs> 어. <laughs> 가다 말았어.
응. 자, 빵 놓고 고기 놓고 네.
어. 고기 여기요.
자, 여기 둘게요. 일단 얘 나가고요. 그다음 양상추.
여기 하나 더 있고.
네, 접시랑 고기 먼저 놓고 네, 놓고 어, 거기 일단 담궈놔.
접시 가요.
그 다음에 담궈 놓으면 되는데 빵 놓고 다음 치즈하고 양상추.
음. 그럼 언니 치즈, 나 양상추.
네, 반대입니다.
그러네요.
음, 치즈 갑니다. 오케이. 아, 반대됐다. 그 얼른 얼른 뒤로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어 아이 제가 가져다 넣어줘.
네네네. 넣어주면 됩니다. 네, 갑니다. 그 다음에 네, 다음 빵이요. 어, 그 다음 고기 치즈.
고기 하러 갈게요.
저 치즈 갈게요. 아, 아, 으, 으, 안 돼, 안 돼. 아, 치즈를 두고 왔어요.
<laughs>
치즈, 치즈. 아, 불이 조금만 더.
어 고기 됐고요.
네. 치즈 넣고, 고기, 고기 넣고요.
어우 맞았어.
그럼 조금 남았으니까 빨리 가야 돼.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네, 나왔어요. 고기, 접시 씻어야지. 하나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일단 고기 넣고요.
아.
네, 그 다음, 잠깐만, 너 아니고. 치즈랑 양상추.
양상추.
응. 아, 반대!
아 반대로 가야 돼.
하나만 더 하면 되는데.
제발.
네, 하나만 더 가자. 가세요. 그 다음 빵이야, 빵?
하나만 더 가자.
거기 빵 없어, 지금.
어.
응. 네, 저기, 오케이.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오케이, 오케이. 이걸 안심했을 것 같은데, 이제.
아.
빵하고 고기. 고기 가세요. 그 다음에 접시 놓고, 아마 이걸로 괜찮을 것 같은데, 나. 아까 삼백 몇 점이었던 것 같거든?
되려나?
아, 나, 오, 역하다.
어. 역시 우리 최고의 팀웍이야.
좀 진정하면, 어, 가능한데 우리 자꾸 막 서두르게 돼. <laughs> 빨리빨리빨리 이러면서.
아 맞아. 아 마음이 급해져 막.
음. 아, 저거 또 나왔네? 일단은, 일단은 정식 루트를.
그러네. 일단은 얘부터 깨다.
오케이.
자 사 다시 사.
이거 또 뭡니까?
어우 다리가 있어요 중간에.
음, 떨어지면 또 독, 저기 되겠지?
그러겠죠?
이거 뭐 해야 돼? 아, 바람도 나.
자.
어, 일단은.
어우.
아, 그런 거구나.
저기요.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 아, 이거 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은 나 닭고기는 get했으니.
그 이 이 이게 대체 무슨?
잘은, 어, 어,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 닭고기 난 get했어요. 이 바람을 피해 가야 되는 것 같다.
아아.
모르겠으니까 일단 닭고기.
튀기고.
닭고기가 가능합니까? 닭고기, 닭고기, 오케이. 닭고기 넣고. 닭고기랑 감자인가?
아오, 선생님.
감자, 감자. 감자 아직 있나요, 거기?
감자 여기 있어요. 감자 있어요. 감자 있어요.
네.
아, 그, 아무 데나 좀 얹어봐.
네. 네. 잠깐, 놀 데가 없네요.
아, 여기, 여기, 여기다 얹어, 여기.
오케이, 났어, 났어, 났어.
어어어. 아니, 선생님, 어디 가세요? 선생님.
네, 전 닭고기를.
음식 나가요.
나 위치도 그거 모르고 있었다.
다음에, 어, 감자 나가야 되고.
아씨. 저는 일단 여기서 닭고기를 썰어놔야지.
저도 감자에 썰어 놓습니다.
네. 네, 네, 갑니다, 갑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그 닭고기 나가야 돼요.
네, 닭고기 나가요.
아, 네.
우와, 반대됐어.
제 감자 주세요, 선생님.
나 반대가 됐어. 오케이.
아, 그러고
그 다음에 닭고기.
감자를 하나 더 튀겨 놓고.
접시 어디니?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접시 갖다, 갖다 두세요.
다시. 아우, 여기가 아니에요.
아, 모르겠어.
<laughs>
뭐, 모르겠으니까 일단 감자 두고. 감자, 감자. 감자 어디서 접시가 없네요.
아, 여기, 여기, 여기 씻고 있어, 씻고 있어.
아, 잠깐. 잠깐만. 어, 우리 집, 우리 집 치킨이.
다 씻었어, 다 씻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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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가, 감자가 나가는 게 아니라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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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아, 치킨, 치킨 얹어놨어, 얹어놨어.
아, 치킨 하나 나가야 돼.
어, 치킨 나가, 지금, 지금. 나가요.
어, 어, 네, 그 나가는 치킨 말고 하나 더 있어야 돼, 더.
치킨 나가요. 네.
자, 아우, 얘 어디서 튀겨.
어디야, 어디. 이거 거기 밑에.
어,
네, 감자도 일단 있으니까 가져갈게요.
아우. 어,
감자. 여기도 튀겨놓으면 되지?
그, 네.
네. 그러고 나면 이제 치킨 튀겨놔야지. 어, 치킨 튀기고 있네요.
이렇게 튀기고 있어. 어, 어, 가, 가, 가.
네, 접시가 없네요. 아, 네네.
접시 가요.
네, 그럼 저는 이제 저기 가서 감자, 감자 해놓을게요.
어, 감자 꺼내주세요.
어, 네, 감자 꺼내요. 어, 일단 꺼내놨어요. 그 다음에 감자, 감자.
잠깐만.
아, 모르겠으니까 도마에다 일단 막 그냥 다 해놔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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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에 거기는 감자 썰어 놓고 여기는 닭 썰어 놓고.
어어, 그러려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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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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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가요.
오케이.
어, 다음에 감자가 나가야 되는구나.
네, 닭은 여기다가 또 얹혀 놓으시고요. 다음 감자, 감자.
어, 잠만 감자 가요.
아, 반대, 반대, 반대. 감자, 감자, 감자. 네.
아!
아, <laughs> 감자랑 떨어진 거 아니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빈 접시랑 떨어졌어.
아, 네. 아, 감자 일단 구해놓고. 어, 접시는 모르겠으니까 일단 저기 둘게요.
아, 접시 가요, 접시 가요.
네네.
아, 잠깐만요.
반대 됐어.
어우, 아, 닭을 구했어요.
네. 자, 접시, 접시. 아, 닭하고 감자 같이네요.
감자 가요.
아니야?
어, 어, 맞아. 닭이랑 감자 이번에 나가야 돼.
아, 네, 일단 저기 감자 여기 있- 제가 갈게요.
어,
못 가네요. 이거 차 거슬러 가기 힘드네요. 오케이, 오케이.
어, 네. 아무 데나 얹어주세요.
여기다 둘게요. 네. 그 다음에 닭고기.
아, 감자 다 튀겼.
아, 어딨어? 아, 좀 안 될 것 같은데.
아오.
오백이십 원.
아, 아니야.
어, 일단, 어, 나 일단 요령은 알았어.
그래도 할 수 있어.
감, 일지?
어, 나도.
일단 내가 감자랑 닭이든 그거 지나갈 때마다 내가 다 썰어 놓을게. <laughs>
어, 일단 뭐든 썰어 놓고 거기서는 계속 닭 튀기고 여기선 계속 감자 튀겨.
오케이, 오케이. 우리 바람 방향도 바뀌었으면 바뀌었다고 얘기를 해줄까? 아이, 눈치챘으면, 눈치챘으면 그건 상관없어.
어, 그럴까? 자, 일단 닭만 하나 나가고 조심하시고요.
감자요. 아! 네, 바람이 너무 짜증나네요.
자,
네, 감자. 바람 바뀌었어요.
네.
네, 감자 넣어놓고. 어디 보자. 어. 네, 바람 또 바뀌었어요.
네. 으야.
감자.
닭 나가요.
네, 감자하고 닭입니다. 다음.
나갔고.
일단 감자 대기돼 있어요. 바람 바뀌었으니 조심하세요.
네.
자, 네, 감자 됐고요. 이렇게. 감자 두 개 준비되어 있어요. 아, 어, 감자도 있던가? 감자 가져가요.
어, 감자 나가셔야 돼요.
감자 나가시고요. 접시를 가져갑니다. 으아.
내 바구니, 내 바구니.
접시, 접시, 접시.
아, 반대쪽이었어요.
네, 바뀌었고요. 아마 감자 된 것 같은데 잠깐 갈게요, 저. 감자, 아, 감자 가고 싶은데 기다려봐. 감자 기다려. 가, 감자 아직, 어. 아, 힘드네, 그 참. 아, 또 바뀌었네요.
아,
접시가 필요합니다, 저는. 네, 감자, 오케이. 감자가 있네요. 감자 나가요. 그다음 감자고기입니다. 접시가 없네요, 아마.
아니요.
아, 거기 놓으시면 안 돼요, 손님.
아, <laughs>
<laughs> 제가 뭘 못해요. 요건 좀 안 됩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어, 바빠서 어쩔 수 없었어요.
기분은 알지만.
어, 이쪽이에요.
네, 감자는 좀, 감자는 좀
자, 아이, 닭, 닭 하고 감자, 감자.
접시가 없어?
아, 감자가 돼야 돼.
감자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어, 감자씨.
아, 너, 아까, 아까, 어, 샬비 씨가 거기다 놓으시는 바람에. 네, 돌려놔야지.
아오, 정말 바람의 힘을 거슬러서 가요.
네, 가요. 네, 닭고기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넣어둘게요. 네.
어, 감자 하나 튀기셔야 되고요, 선생님.
네, 감자 갈게요. 네. 썰어는 놨죠? 아! 떨어질 뻔했네. 근데 접시 가져가야 될 거야, 아마.
어,
아, 접시, 접시. 접시 가져가요.
그 접시 옆에 뒀어.
네. 넣어놓고 접시.
닭만 나가는 거 하나 있고.
네, 포테이토, 포테이토.
아우,
주워주세요. 네, 접시 씻을게요.
주웠어요.
네, 그 다음 닭고기.
다음에 감자 하나.
우와, 반대, 반대. 오케이, 오케이. 감자, 네.
어, 반대예요.
감사합니다.
감자, 감자하고 저기 닭 나가야 돼.
어, 감자하고 닭 튀기고 있어요.
네. 네, 감자 지금 튀겨졌어요. 놔뒀어요.
어, 잠시만요.
그 다음에 저는 그릇이 없네요.
닭 가요.
그릇 가지고 올게요. 오. 네네, 그릇 가져갑니다. 어, 아직 한두 번만 더 하면 돼. 힘내.
아, 조금만 더 가면 돼요.
그 다음 닭고기 나가야 돼요. 감자랑 닭고기 그 다음에 있고요.
네. 일단 닭 튀기고요.
네, 감자도 튀겨요. 아, 떨어졌어요. 오추. 네, 저쪽에 감자는, 감자도 지금 튀기는 중이에요.
아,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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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가요, 선생님 가요.
아, 네. 감자, 감자, 감자. 오케이, 감자 됐어요.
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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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얹어.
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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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감자, 감자. 나가고 싶은데, <laughs> 카고가. 오케이, 오케이. 아이, 감자 던질 때가 아니야. 나 지금 감자를 써. 어? 오백, 아까 오백 점이지 않나?
오백칠십?
오백칠십.
오!
아! 어이구, 됐다.
아,
어, 이런저런 어제보다는 좀 순탄하게 가는 것 같다.
수월한데?
응. 좋아요, 댓글, 알림, 구독 설정도 부탁해요.